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지부동산 공인중개사 안광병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전통 방식으로 제대로 지은 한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충청남도 홍성군 남당리 한옥마을 단지에 위치합니다. 아래쪽에 나란히 지은 신축 한옥인데요. 두 채의 건물 구조가 똑같다는 점을 미리 아시고 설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은 대지 654제곱미터 약 198평에 본채와 별채가 있는데요. 본채의 면적은 66.12제곱미터 20평입니다. 방 2개, 화장실 하나, 거실, 주방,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채의 면적은 33.75제곱미터 10평입니다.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주방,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고 넓은 오피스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방은 가스 보일러이고 식수는 상수도입니다. 이 한옥의 사용 승인일은 2023년 2월 6일입니다. 건물의 상세 내역을 들여다보면 본채는 기역자형으로 지붕은 팔작 기와지붕이고 처마는 겹처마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된 원목은 캐나다산 소나무고요. 시공하신 분은 한옥 문화재기능인 이기두 선생님이 지으셨습니다. 창호는 전통 한옥창으로 문화재기능인 최용권 선생님이 시공하였습니다. 인테리어는 일본산 편백나무 원목으로 시공업체는 서울 GND입니다. 욕실과 주방 가구는 최고급 한샘 제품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기단은 포천 화강석으로 시공업체는 포천석재입니다. 돌담은 벽제산성을 시공하신 문화재기능인 이중복 선생님이 시공하셨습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는 6억 원입니다. 저희 수지부동산에서 비밀번호를 관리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지는 현장 설명 동영상을 보신다면 제대로 된 한옥의 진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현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한옥인데요. 이 한옥은 유명한 문화재 기능인들이 제대로 지은 한옥입니다. 예, 지금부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주변은 뭐 드론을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보여드리면 바다가 조망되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예, 이웃들도 이렇게 한옥입니다. 그래서 이 집인데요. 요게 별채고요. 여기 이쪽 기역자형이 본채입니다. 그럼 본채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걸 서까래라고 그러죠. 서까래도 이중으로 이렇게 된 것 같고요. 목재, 기둥 목재가 아주 큼직큼직합니다. 일단 이렇게, 물론 이제 기와를 올렸죠. 이렇게 보시고 별채도 한번 외관을 좀 보시고요. 그러고서 본채 뒤쪽을 보시겠습니다. 장독대도 해 놓으셨고, 요거는 거실창인데요. 요거는 보일러실입니다. 여기는 가스 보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관 쪽으로 가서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전실인데요. 신발장은 좀 조그맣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3단 슬라이딩 문을 통해서 내부 들어왔습니다. 우측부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그래서 밖에 보이고, 창이 널찍널찍합니다. 전부 일본산 편백나무로 내장을 이렇게 했다고 그럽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다음에 주방 쪽으로 하기 전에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보시고, 그리고 여기가 거실 겸 주방이네요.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전부 본채는 20평, 방 2개, 거실, 옷장, 그리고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옷장입니다. 옷장. 천정을 보시면 이렇게 상량이라고 그러죠. 예. 목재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전부 거실 방이 내장은 편백나무로 했습니다. 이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이렇게 옷장 하나 있네요. 이렇게요. 자, 이거 안방이라고 그랬죠? 자, 그럼 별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별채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별채 내부입니다. 이거는 원룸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원룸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예, 여기가 거실 겸 방이네요. 예, 여기에 옷장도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 있고요. 역시 여기도 전부 내장을 편백나무로 이렇게 해서 들어서자마자 상쾌한 느낌이 확 들어오네요. 화장실이고요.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이고 왼쪽에 예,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가스 보일러입니다. 예, 다시 거실 쪽을 보시면 거실 겸 방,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를 보시면 보시다시피 기둥, 보 이런 나무들을 보면은 진짜 오리지널로 그대로 옛날 전통 방식으로 그대로 지은 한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장 한번 보시러 오시고요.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